안녕하세요, 백토카이로입니다. 저희 예전에 이제 그 협찬받은 이제 이 그 마사지건인데요. 어, 요 마사지건을 가지고 이제 마사지하는 방법을 좀 실어달라고 하는 구독자분들도 있고, 그리고 제가 써봄으로 인해서 어떤 부위는 어떻게 적용하는 게 좋은지, 그러니까 다들 요즘에 마사지건 관심 있으신 분들, 몸이 좀 안 좋으신 분들 다들 갖고 계신 것 같은데, 좀 올바르게 좀 활용할 수 있는, 오늘은 이제 하체 쪽 종아리와 발목 관리는 어떻게 하면 좋은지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엎드려 줄까요? 이 마사지건이 나옴으로 인해서 직업적 어떤 그 위기감? 종아리 쪽을 관리하려면은 하체 쪽으로 내려오는 혈관들을 이제 마사지 압을 넣어서 이제 해주는 방법을 택하는데요. 이렇게 이제 오금 라인에서부터 꾹 누르지 마시고 적당하게 이제 간격을 두시면서 오금을 좀 풀어주시고요. 뼈를 직접적으로 누르면은 누두두두두 이제 뼈 쪽을 갈, 그 자극을 해주니까 좋지는 않고요. 근육결을 잘 찾아갖고 오금을 이렇게 풀어주시면 좋습니다. 왔다 갔다. 손으로 하게 되면은 어떻게 하는지 방법도 모르고 마사지를 어떻게 해주는 게 더 좋은 건지 모르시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마사지 건을 이용해서 종아리 쪽 관리만 이렇게 해주셔도 다들 많이 시원하실 것 같아요. 세 개의 선을 그으세요. 종아리에다가 안쪽에 첫 번째, 정중앙 두 번째, 약간 바깥쪽으로 세 번째, 비복근이라는 근육을 이렇게 해서 이제 풀어주시면 도움이 되실 거고, 여기가 승산이라고 하는 혈자리인지 갑자기 기억은 안 나는데 이 부위가 제가 알기로는 승산일 것 같아요. 그러니까 종아리 근육이 내려오다가 이렇게 만나지는 부위가 있거든요. 그걸 이제 판막이라고 표현을 하는데요. 해부학적으로 판막 부위를 지그시 눌러주셔도 종아리 쪽에 스트레스를 감소시키는 데 상당히 도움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종아리를 풀어주시고 발목 관리를 해주면 도움이 되겠죠. 발목이라는 것이 우리가 늘 생활하다 보면은 이렇게 발목을 꺾는 습관들 때문에 발목이 이제 다치시는 분들이라든가, 그리고 이제 발목에 이제 염좌, 그리고 이제 발목이 이제 부러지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은데요. 평상시에 내가 관리만 잘해줘도 종아리 쪽을 풀고 내려와서 여기는 뼈가 많이 분포되어 있기 때문에 부드럽게 해주신 게 좋습니다. 누르기도 뭐 누른다라는 개념보다는 그냥 얘가 지나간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해서 이제 늘 늘어나 있는 발목을, 바깥쪽으로 늘어나 있는 발목을 이렇게 이제 엎드려 놓은 다음에 해주시고, 안쪽도 이렇게 이제 풀어주시고, 아킬레스건이 내려와서 발뒤꿈치를 지나서 족저근막이라는 발바닥근으로 연결이 되고, 발바닥을 지나서 첫 번째 엄지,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근육으로도 이렇게 발가락까지 연결이 돼요. 힘줄이, 근육들이. 그래서 정중앙에 우리 흔히 알고 있는 용천이라고 하죠. 그 부위에 이제 그 발바닥을 왔다 갔다 하면서 이제 풀어주시게 되면은 발바닥의 피로감 없애는데 상당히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이제 풀어주시면은 발바닥을 케어하고 종아리 쪽까지 케어하는데 이 마사지건을 어, 이용한 테크닉이었기 때문에 일반 우리가 이제 손으로 하는 것보다는 덜 피곤하실 겁니다. 아, 이제 발목 같은 경우에는 종아리나 이런 부위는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혼자 하게 되면 이렇게 관리를 하거든요. 이런 식으로 발바닥도 뭐 얼마든지 자극을 할 수 있고, 그리고 이제 발목 관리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합니다. 꺾어 놓은 다음에 훨씬 더 이제 하루 종일 이제 서서 일하는 직업을 갖고 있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에는 근데 이렇게 해서 풀어주고 나면 훨씬 더 개운하거든요. 시원합니다. 상당히 시원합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마사지건을 이용해서 하는 관리, 하체 관리 마무리를 하고요. 그 뭐 더 원하신다면은 다른 부위도 이제 댓글 달아주시면은 어느 부위가 아프시다, 그럼 그 부위는 어떻게 관리해야 되는지, 마사지건으로 다 어떻게 해야, 하면 할 수 있는지, 어, 그런 거 이제 그 댓글 달아주시면은 제가 참고해서 올려드리겠습니다. 자, 이쪽 종아리 느낌, 이쪽 느낌 어때요?
이쪽이 너무 시원해.
너무 발바닥도?
발바닥 했을 때. 네.
음, 이쪽은
이쪽은 그냥, 네.
별 느낌 없어요? <laughs> 자, 이렇게 해서 이제 큰미녀의 예, 마사지건을 이용한 하체 종아리 쪽 관리 마무리하겠습니다. 잘 거예요?
네.
감사합니다.